자, 봅니다. 오 번. 오 번 아까 반복. 다시 말하지만 어, 수이는 이게 한 덩어리입니다. 알겠지? 똑같은 내용이야. 똑같은 내용이거든요. 그러니까 한 개를 하기 위해서 처음부터 이렇게 다져서 오는 파트인 거야. 전부 다. 이게 한 개야. 다 연결되어 있는 애들. 수원은 달라. 수원 아니잖아. 맞잖아. 삼각함수 앞에 있는 지수로그는 아무 상관없어. 맞지? 뒤에 나오는 수열 각각의 단원들이 다 달라요. 일 단원, 이 단원, 삼 단원 나눠져 있잖아. 지수 로그, 수, 그 다음에 삼각함수, 그 다음에 수열이거든요. 세 개는 다 달라요. 그런데 얘는 그렇지 않다. 한 개야. 그러니까 앞에 게 막히면 뒤에 게 다 막혀요. 그렇기 때문에 처음부터 차근차근 올라오는 연습을 꼭 하셔야 돼요. 알겠지? 자, 다시. 근데 얘는 지금 x는 일에서 미분이 가능하대. 미분 가능. 자, 오늘 역시나 처음 했던 내용이야. 미분 가능이 뭐라고요? 미분 가능할 때 뭐라고 했어? 미분 가능 뭐라고? 좌미분계수랑 뭐라고요? 우미분계수가 같아야 돼. 알겠지? 아까 설명할 때 이미 쌤이 그렇게 설명을 했어. 자, 그 다음에 미분이 가능하면 또 뭐도 된다고 했다? 미분이 가능하면 연속도 돼요. 알겠어? 연속 되거든요. 자, 그럼 연속인 거 먼저. 어떻게 한다고 했지? 연속이면? 여기 연속이잖아. 일보다 크나 같으니까 우극이랑 함수값. 일보다 작으니까 뭐라고? 좌극. 맞지? 여기 일 넣은 거랑 여기 일 넣은 게 어떻게 된다고요? 같아야 돼. 여기 일 넣으면 어떻게 돼? A 플러스 B는 얼마죠? 일이죠. 돼요? 오케이. 그 다음에 F prime X는 어떻게 돼? F prime X는 미분해야죠. 미분하면 어떻게 되죠? 이 에이 엑스 플러스 B고 이거는 삼 엑스 제곱 맞지? 이거는 X가 일보다 클 때, X가 일보다 작을 때, 일보다 큰 거니까 미분하고 일보다 큰 거니까 뭐라고요? 우미, 우미분계수. 미분하고 일보다 작은 거니까 뭐라고? 좌미분계수. 여기에 일 넣은 거랑 여기에 일 넣은 게 똑같아야 된다. 그럼 어떻게 돼? 이 에이 플러스 B가 얼마라고? 삼이 돼요. 그래서 요 얘랑 얘랑 연립하시면 돼요. 그럼 끝이야. 알겠어? 그러니까 개념 두 개인 거죠. 미분이 가능하다는 말은 좌미분계수랑 우미분계수가 같다라고 하는 정의 한 개 하고, 미분 가능하면 연속돼야 되거든요. 연속되는 거 한 개 하고 해서 요렇게 요렇게 섞어서 하시면 돼요. 알겠지?
극한값이 있으면 그때 뭐라고 부른다? 미분 가능하다라고 부른다.
되니?
X가 A에서 이놈의 F prime A가.
오케이.